안녕하십니까. 혹시 일주일 후에 동창회나 중요한 미팅이 잡혀 있어서 급하게 막 살을 막 이렇게 막 도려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모 잡지에서 소개된 일주일 안에 2kg 빼는 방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온 음료, 주스, 맥주, 스무디 등 모든 음료 대신 오로지 워터, 물을 마셔라! 대부분의 음료에는 100칼로리 정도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 100칼로리는 음식에서 얻는 100칼로리만큼 공복감을 해소시켜 주지 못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배를 채우기 위해 음료를 대신해서 마시는 것은 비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차라리 0칼로리인 물을 마시는 것이 오히려 몸속에 불필요한 물을 배출해내며 신진대사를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흰빵과 파스타를 먹지 말아라. 흰빵 너무 좋아하시죠? 특히 여성분들 파스타, 흰쌀, 샌드위치, 파스타와 같은 탄수화물은 뱃살을 부풀어 오르게 한다고 합니다. 소화되는 속도도 빨라 공복감이 그만큼 빨리 느껴지게 되어 과식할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탄수화물을 전부 통곡빵으로 대체하기보다는 채소로 대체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치킨 샌드위치 대신에 치킨 샐러드, 소스에 찍어 먹는 감자칩 대신 소스에 찍어 먹는 당근이죠. 채소는 소화되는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려 공복감의 간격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하루 30분 유산소 운동을 하라. 심장을 강화시키는 모든 운동은 칼로리를 태우는 데 효과적인데요. 킥복싱 혹은 러닝머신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루 30분씩 할 경우 몸의 근육들을 탄력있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200에서 300칼로리를 태울 수 있다고 합니다. 집에 러닝머신이 없어요 라는 핑계는 대지 마시고 동네 한 바퀴 뛰시면 됩니다. 운동하기 1시간 전에 커피를 마셔라. 운동 전 커피 한 잔을 마시면 혈액의 흐름을 도와주며 운동할 때 근육 통증을 조금 완화시켜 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험에 따르면 커피를 운동 전에 마셨을 경우 몸이 인지하는 운동의 강도가 5% 정도 낮아져 운동 성과를 11% 정도 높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엄청난데요?
그 대신 이제 한 잔만 마셔야 되죠. 배고파가지고 <laughs> 10잔 마시면 안 되죠.
여러분 뭐 두 잔 마신다고 뭐 22% 증가하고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딱 한 잔 정도. 하루 30분 더 자라. 하루 30분 더 숙면을 취하기만 해도 몸의 에너지가 많이 보충이 되어 하루의 활력소가 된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몸이 덜 피곤하면 먹는 음식에 더 신경을 쓸 수 있고 운동을 거르지 않게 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사람이 숙면을 취할 때 근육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잠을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몇 시간을 보통 주무시는지. 간식을 한 가지 줄여라. 식후 항상 먹었던 케이크, 초콜릿, 아이스크림과 같은 디저트를 먹지 않는 것만으로도 수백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은 디저트를 먹지 않는 것에 적응을 한다고 합니다.
하루에 먹던 간식들을 다 끊으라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딱 하나만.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 어떠셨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방법들이지만 단기간에 살을 빼시려면 이 정도 당연한 노력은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화이팅이고요. 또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